오후 이 시경 김옥균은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혹은 침대에 누워 자치통감을 읽고 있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평화로운 오후였죠. 그때였습니다. 홍종우가 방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품속에서 권총을 꺼냈습니다. 세 발의 총성이 울렸습니다. 김옥균은 즉시 쓰러졌습니다. 사십삼 세의 나이였습니다. 홍종우는 왜 김옥균을 죽였을까요? 그는 조선 정부, 특히 민영소가 보낸 자객이었습니다. 민영소는 갑신정변 때 중상을 입었던 민영익의 동생이었죠. 홍종우에게는 거액의 현상금이 약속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이유도 있었을 겁니다. 홍종우의 친척 홍영식은 갑신정변 때 김옥균과 함께했다가 살해당했습니다. 어쩌면 홍종우는 김옥균에게 개인적인 원한을 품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 때문에 우리 집안이 망했다는 생각 말이죠. 김옥균은 홍종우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개화파 집안 출신이고 프랑스 유학까지 다녀온 신식 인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것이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홍종우는 암살 직후 도망치다 청나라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하지만 조선과 청나라 정부 간의 협의로 곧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김옥균의 시신과 함께 조선으로 송환되었죠. 천팔백구십사 년 양력 사월 십사일 김옥균의 시신이 조선에 도착했습니다. 시신에는 페인트가 칠해져 있었습니다. 조선 조정은 이 시신을 어떻게 처리할지 논의했습니다. 결론은 능지처참이었습니다. 죽은 사람의 시신을 찢어 사지를 효수하는 극형이었죠. 문제는 이것이 조선의 법으로도 불법이었다는 겁니다. 영조대부터 죽은 자에 대한 반역죄 소급 적용이 문제로 제기되었고 정조 때 이미 성문화되어 폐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김옥균의 시신을 능지처참하는 것은 조선의 실정법으로도 명백한 불법이었던 거죠. 하지만 민씨 척족과 보수파 관료들은 대명률에 역도는 능지처사하게 되어 있다고 주장했고 고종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김옥균에게 맺힌 게 많았던 거죠. 십사일 밤 구 시 양화진 백사장에서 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시신은 거열되어 찢어졌고 머리와 손발이 잘렸습니다. 그리고 대역부도 옥균이라고 쓴 천과 함께 효수되었습니다. 시신의 나머지 부분은 발가벗겨 칼질을 한 다음 그냥 백사장에 버려졌습니다. 그 처참한 모습은 사진으로도 남아있습니다. 지금 보아도 끔찍한 장면이죠.